자자, 차례대로 줄 서라고. 일어나. 모범생이야. 어? 공간까지 된다. 이게 내 검이야. 이 꽉 물어. 하? 격렬히 흐른다. 야호! 이 패션! 이 꽉 물어. 공간까지 된다. 발사 된다. 자, 따라와 보라고.
뭐가 필요해요?
하? 공간까지 된다. 자, 하! 빠르게, 더 빠르게. 이 꽉 물어. 공간까지 된다. 이 패션! 하! 신나? 하! 일어나. 상대가 안 되는데. 빵!
맞은 곡을 주문하셨죠? 격정적으로 남녀 덧 작별이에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빠른 템포 안녕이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대단사들이요? 모이세요?
좋아요. 솔로 파트군요. 저리 가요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
뒷무빙은 안 돼!
작별이에요.
않습니다.
여러분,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
고개 숙이세요. 감동이에요.
그렇게 없어요? 아니다, 멍청이들.
격정적으로 더 빨리.
야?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역시 거리에는 균형이 있어야죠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 거리의 소리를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작별이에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저리 가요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저희의 의지는
흥겹게
뒷무빙은 안 돼!
망설이지 않습니다. 고개 숙이세요.
충실한 제 손님들,
그 목숨
해보죠.
여기에요.
받아가겠습니다.
가볼게요. 이 거리에 괜찮은 울림.
고개 숙이세요.
정의의 선율 들어보시죠. 현이 끊어졌네요.
아직 미련이 남아있어서요.
해보죠.
정의의 선율 들어보시죠. 더 빨리. 작별이에요.
아, 언니. 공연을 시작할게요.
개구리는 봐줘.
핸드폰은 꺼두세요.
가볼게요.
얏! 얏!
침묵을 깨는 소리를.
에? 헛!
귀찮네요.
종막의 때를 고하노라!
작별이에요. 꽈광.
영혼은 하늘로 떠난다.
가볼게요.
에?
빠른 템포 안녕히. 남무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해보죠.
얏!
아찔하게. 거기죠? 좀 더?
피 없이 살을 가져간다.
역시 거래에는 균형이 있어야죠.
잠에서 깨어나 먼저 보는 것을 뜻대로 하소서.
당신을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남무. 빠른 템포. 안녕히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미안해요. 우울한 곡밖에는 안 되네요.
선멸합니다. 집속한 영거리 생성! 놓치지 않겠어.
전자의 폭풍이다! 충전 완료. 캐논 발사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빠르고
정확하게 못해. 재단사들이요?
위상력 개방!
보이세요?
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 공간 압축 개시!
집속한 영거리 생성!
비트 압축 탄환 발사! 전자의 폭풍이다!
멈추지 못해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기술비 임무 속행합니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인류의 힘이야. 충전 완료. 짓눌러주겠어.
힘을 내 안에! 빠르고 정확하게 멈추지 못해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공간 압축 개시! 전자의 폭풍이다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놓치지 않겠어. 저희의 뒷무빙은 안 돼.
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중력장 전개.
여러분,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 집속한 영거리 생성!
공간 압축 빠르고
개시!
동생에게는 절대
정확하게 발사!
전자의 폭풍이다!
질 수 없어요.
비트 압축 충전 완료. 중력장 전개. 짓눌러 주겠어. 공간 압축 개시!
힘을 내 안에!
빠르고 전자의 폭풍이다!
정확하게!
그 목숨
중력장 전개.
뒷무빙은 안 돼!
받아가겠습니다. 망설이지 않습니다.
공간 압축 개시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내 앞에서 사라져버려!
힘을 내 안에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중력장 전개. 집속탄 영거리 생성!
고개 숙이세요.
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!
공간 압축 개시! 위상력 개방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중력장 전개.
빠르고 정확하게 힘을 내 안에!
공간 압축 개시! 충전 완료.
고개 숙이세요.
캐논 발사!
방심하다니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이슬비 임무 수행합니다.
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.
신의 법사.
멈추지 못해.
동생에게는 절대
내 안에!
공간 압축 개시.
질 수 없어요. 고개 숙이세요.
전자의 충전 완료.
하나 발사!
빠르고 정확하게 비트 강화.
정확하게! 중력장 전개 개시!
공간 압축 속탄 연거리 생성. 위상력 개방. 전자의 폭풍이다.
빠르고 정확하게!
이슬비 임무 속행합니다.
공간 압축 개시! 내 안에! 멈추지 못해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.
충전 완료. 비트 에너지 발사.
예상대로군.
빛으로 너의 어둠을 삼켜주마. 빛이 강해진다. 이것으로 너를 벌하겠다. 폭발의 날개다. 빛이 되어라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감당할 수 있겠나? 이 빛을. 저리 가라. 어둠을 씻어내주마. 자비의 섬광. 잘 피하나 볼까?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나의 날개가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징벌을 이어가겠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그랜드 크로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폭발의 날개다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아니,
이 편이나 좋은 눈이 그렇게 없어요. 아니다, 멍청이들.
별빛이다. 자비의 섬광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여러분, 마구라는 감동이에요.
방출 시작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지나고 더 나은 내일이 온다. 저리 가라. 잘 피하나 볼까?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나의 날개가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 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징벌을 이어가겠다. 운명을 결정하는 내가 바로 신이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빛과 하나가 되라.
고개 숙이세요.
너를 벌하겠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별빛이다. 최후를 맞이해라. 빛이여, 어둠을 씻어내주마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
뒷무빙은 안 돼!
자비의 섬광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
빛의 산탄.
고개 숙이세요.
징벌의 속사 징벌 완료. 빛이 되어라. 네 자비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충실한 제 손님들 여기에요.
봐라. 널 징벌한다. 불꽃의 정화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잘 피하나 볼까? 힘이 부족했나? 징벌을 이어간다.
감당할 수 있겠나? 이 빛을.
간다. 그랜드 크로스. 소용없다. 폭발의 날개다. 네 어리석음 나와 함께한다.
빛이다.
고개 숙이세요.
빛의 탄환은 영원하다.
아직 잊지 않았어요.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 힘의 노래예요.
고개 숙이세요.
하? 어지러워. 실컷 외쳤나요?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무서운 괴물이랍니다. 이 정도는 제 희생으로 누군가가 구원받길.
고개 숙이세요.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당신의 기도 소리가 들렸어요. 모두의 구원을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갈증이 솟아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
언니 편이나 들고 멍청이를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
지배자의 힘이에요. 몬스트럼, 당신으로 정했어요.
고개 숙이세요.
튕겨내요. 힘이 커져요. 으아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힘의 노래예요.
고개 숙이세요.
더 많은 힘을.
고개 숙이세요.
화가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뉘우치세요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벌 받을 시간이에요.
충실한 제 손님들 여기에요.
화가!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
버티세요.
갈증이 솟아. 힘의 노래예요. 빙글! 실컷 외쳤나요?
아껴둔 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힘을? 제 희생으로 누군가가 구원받길. 아직은 사라질 수 없어요.
몬스트럼!
당신으로 정했어요.
바랄게요. 찬란한 빛을.
아껴둔 힘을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 벌 받을 시간이에요. 튕겨내요. 더 많은 힘을. 힘의 노래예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이 환호가 들리나요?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저 대신 제 본체를 부탁해요.
고개 숙이세요.
아직은 못 사라질 수 없어요. 당신으로 정했어요. 힘의 노래예요. 이 아이 천방지축이에요.
공연을 시작할게요.
개구리는 봐줘.
핸드폰은 꺼두세요.
기도해요. 찬란한 빛에 힘이 커져요. 힘차게 날려드리죠. 막아요.
종막의 때를 고하노라!
비켜요. 갈증의 소환호가 들리나요?
이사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와, 진정하세요. 더 많은 힘을 힘의 노래예요. 오늘 밤도 당신을 위해
고개 숙이세요.
그래서 일루수가 누구란 거지? 온수라 잡아하!
예, 잘 들어.
고개 숙이세요.
어떤 의식이 석삼. 예, 잘 들어.
고개 숙이세요.
각오된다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고개 숙이세요.
어떤 의식이 석삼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웃는 얼굴로 가자.
까불지 마시고 막아봐. 꺼져!
될 테니까.
회복 들어갈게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먼 가슴 몸통 어딜 도망가. 밀어붙여.
제가 되어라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쇼타임.
내라!
이걸로 끝낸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도망가. 먼 가슴 몸통.
온수라 잡아하!
각오된다. 태워버린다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 언니 편이여 들어보고 이런 멍청이라는 감동이에요.
먼 가슴 몸통. 막을 날아가 버려. 각오된다.
회복 들어갈게.
먼 가슴 몸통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각오된다.
고개 숙이세요.
집중된다!
각오된다.
까불지 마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한놈 의식이 쇼타임.
온수라 잡아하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화살처럼!
밀어붙여.
고개 숙이세요.
방심하지 마! 그러다 화상 입어! 이 정도는 금방 나.
한놈 의식이 석삼. 각오된다.
고생 서사! 척척!
웃는 얼굴로 가자.
보고 출진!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 뒷무빙은 안 돼!
먼 가슴 몸통. 어딜 잘 들어.
충실한 제 손님들 여기에요.
쇼타임.
고개 숙이세요.
한놈 의식이 석삼. 도망가.
제가 되어라! 집중된다! 까불지 마시고!
고개 숙이세요.
꺼져! 까불지 마!
이 정도는 금방 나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먼 가슴 몸통.
제가 되어라!
밀어붙여.
내 몸을 화살처럼!
미안해. 널 실망시켰어. 내게 기회를 줄래?
제가 되어라! 막아봐! 부실 테니까!
먼 가슴 몸통.
이 정도는 금방 나.
드디어 널 고쳐줄 수 있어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날아가버려. 이 정도는 어떤 조심히 박사 각오된다. 건방 떨지 말고 온수라 각오된다.
잡아버려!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미안해. 널 실망시켰어. 내게 기회를 주는 거야? 어땠어? 나 좀 괜찮?
고개 숙이세요.
이들 한꺼번에 덤벼. 클라이맥스.
피해 보시든가.
내 말 똑바로 들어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재단사들이요? 모이세요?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내 친구를 소개하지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신세를 져.
많이 흔들릴 거야. 안녕이다, 머저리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놓치지 않아.
저희의 의지는
버려.
뒷무빙은 안 돼!
망설이지 않습니다.
아니, 편하고 둘 다 멍청이들.
한번 해봐.
여러분, 막으라는
고개 숙이세요.
꿰뚫는다.
감동이에요.
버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내 수밖에 없겠군. 끝났으면 꺼져. 거슬려. 확실. 지옥에서 보자고. 다 부숴. 나 빼고. 내 움직임에 맞춰. 많이 흔들릴 거야.
빚을 갚을 때가
더 이상 공포를 외면하지 못했어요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! 충실한 제 손님들, 여기에요.
한번 해봐. 꿰뚫는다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지옥에서 보자고. 비켜. 똑바로 해라고. 이제 꺼져라. 쓸어버려. 클라이맥스. 쓸 수밖에 없겠군. 쓸어버려. 보여주겠어.
날 데리러 온 건가? 이제 좀 쉬나 했는데 말이지.
고개 숙이세요.
내 친구를 소개하지.
내 움직임에 맞춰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요.
그럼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꿰뚫는다. 쓸 수밖에 없겠군. 빌어먹을 마법. 내 말 똑바로 들어.
받아봐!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거슬려. 클라이맥스. 쓸어버려.
고개 숙이세요.
어이, 발밑 조심해.
똑바로 해라!
안녕이다, 머저리들.
아, 언니, 개구리는 봐줘.
공연을 시작할게요. 핸드폰은 꺼두세요.
쓸어버려.
얍!
귀신의 손 해라고.
종막의 때를 고하노라!
이제 꺼져라. 이 컵 한번 해봐.
영혼은 하늘로 떠난다.
잠에서 깨어나 먼저 보는 것을.
끝이야. 내 힘에 맞춰. 끝났으면 꺼져.
네?
귀신의 손 개방. 한번 해봐. 어디 해라.
똑바로 이슬
끝 개방. 해보실까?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당신과 함께 싸우겠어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더 없어? 나한테 덤빌 멍청이.
출력 최대다.
화약 냄새가 고개 숙이세요.
진동한다. 편히 잠들어라.
재단사들이요, 모이세요.
그 목숨 받아가겠습니다.
궤도 폭격 개시. 급파 패턴 변경. 차가운 게 좋다. 전탄 발사. 꽈가가강. 로켓 모드. 아 뜨거. 출력 최대다.
고개 숙이세요.
일격으로 끝낸다. 이동 사격 개시. 화약 냄새가 진동한다.
저희의 의지는
편히 잠들어라.
뒷무빙은 안 돼.
망설이지 않습니다.
언니 이거나 들고 보는 눈이 그렇게 멍청이들.
없어요? 쑥 한 발 더. 완전 소각이다.
여러분, 막으라는 감동이에요.
빠샤 빠샤 빠샤. 빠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꽈가가강. 최종 무장 위성 해킹 완료.
가동.
폭격 개시. 출력 최대다. 동체 과열됨. 전투 속행. 불가능. 여기는 티나. 작전을 재개하겠다. 완전 소각이다.
고개 숙이세요.
화약 냄새가 진동한다.
고개 숙이세요.
포격 개시. 귀를 막아라.
저희의 의지는 망설이지 않습니다.
뒷무빙은 안 돼.
일격으로 끝낸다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저희의 뒷무빙은 안 돼.
망설이지 않습니다.
출력 최대다.
충실한 제 손님들 여기에요.
동체 과열됨. 전투 속행. 불가능. 자폭 시퀀스 취소.
고개 숙이세요.
최종 무장 가동.
작전을
최종 포격. D 완전 소각이다.
고개 숙이세요. 고개 숙이세요.
전탄 발사. 꽈바바방. 일격으로 끝낸다. 패턴 변경. 벌집 제작 개시 완료.
위성
폭격 개시. Move move move. 출력 최대다.
아, 언니, 개구리는 봐줘.
공연을 시작할게요. 핸드폰은 꺼두세요.
충전.
완료. 빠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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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샤.
달이 아니라 촛불이니라.
또 쏜다.
얏! 종막의 때를 고하노라!
또 쏜다. 청소할 시간이다. 충전 완료.
동생에게는 절대 질 수 없어요.
탄약은 충분한지 과열되고 몸을 식히겠다.